니들 여기서 뭐 하는 거야?
너 왜 그래?
장난치지 말고 여기서 뭐 하는 거냐고!
너 요즘 좀 이상한 것 같아.
니들이 날 이렇게 엿먹이는구나. 어, 여보세요?
어, 명실아.
밥 먹었어?
이제 점심 먹고 카페 가는 중이야. 뭐 하고 있었어?
아, 뭘 좀 찾고 있는데 어디 갔는지 모르겠네.
네가? 네가 뭘 잃어버렸다는 소리도 하네?
어, 은희 왔나 보다. 잠깐만.
은희 왔어? 그럼 이따 통화할까?
어, 이따 연락할게.
알았어.
음. 왔어?
음. 야, 뭐 하고 있었어?
아, 재훈이 전화 와가지고.
어, 남자친구랑 통화하고 있었구나. 야, 넌 진짜 요즘 완벽한 삶을 산다. 직장 좋지, 남친 있지, 집도 깔끔하지. 음, 부럽다, 야.
뭘. 그냥 어쩌다 보니까.
모범사원? 아, 와. 야, 이거 뭐 액자라도 만들어서 걸어야 되는 거 아니야?
아이, 뭘 그런 걸 만들어. 그렇게 자랑거리도 아니고. 근데 있잖아. 나 요즘 뭘 자꾸 잃어버려.
잘 찾아봐. 뭐, 그냥 어디다 뒀겠지.
아니야. 이상해. 뭔가 자꾸 없어지는 느낌이야.
이 집 구석에서 없어질 데가 어딨어. 다 여기 있겠지. 네가 요즘에 정신없고 바빠서 그런 거 같은데 나중에 잘 찾아보면 다 나온다, 그거?
이사님 너무하네 정말. 에휴. 응. 그럼 우리 이번 주말에 어디 놀러 갈까? 드라이브 할 겸 기분 전환할 겸
좋지? 어디 갈까?
찾아보자.
야, 진짜 둘이 알콩달콩하다. 아, 진짜 완전 찬밥 신세네.
어디 갈까? 사진 어디 갔어?
왜? 또 뭐 잃어버렸어? 에휴, 너 진짜 요즘 왜 이렇게 정신이 없냐?
아, 뭐 집에 두고 왔나 봐.
이상하네. 집에 있는 것도 아니고.
아, 취한다. 아, 나 내일 소개팅 있는데 이러면 안 되는데.
너 소개팅 있었어? 몰랐네.
응. 내가 말 안 했나?
응.
아, 맞다. 그래서 말인데 나 내일 네 옷 하나 빌려주면 안 될까?
너 나랑 스타일 다른데 괜찮겠어?
아, 뭐 어때? 너 스타일 좋잖아.
알겠어. 빌려줄게.
어, 나 그때 네가 입었던 그 하늘색 원피스 그거.
아, 근데 그건 선물 받은 거라 좀.
아, 왜? 한 번만 빌려줘. 응?
아, 알겠어. 빌려줄게. 야, 옷 꺼내 놨으니까 소개팅 잘하고 나 먼저 출근한다. 어, 재훈아. 아, 나 좀 이상한데.
어, 무슨 일인데?
아,
무슨 일인데, 은희야?
너 지금 뭐라 그랬어?
무슨 일이냐고?
아니, 그거 말고. 날 지금 뭐라고 불렀어? 이름.
아, 뭐긴 은희라고 불렀지.
옷을 빌려갔으면 빌려간 사람이 갖다 줘야지. 왜 내가 찾으러 가야 되는 거냐고. 니들 여기서 뭐 하는 거야?
은희야, 왜 그래?
은희야? 장난치지 말고 여기서 뭐 하는 거냐고.
은희야, 너 요즘 좀 이상한 것 같아.
은희야, 너 어디 아파?
니들이 날 이렇게 엿먹이는구나. 엄마, 나야, 명실이.
은희야, 내가 내 딸한테 이런 말 하긴 그렇지만 정신건강 좀 받아봐라.
무슨 소리야, 엄마. 나 은희가 아니고 명실이라고 명실이! 엄마 대체 왜 그래, 진짜! 은희 씨?
준비하라는 건 다 챙겼지? 예? 운명은 바뀐다고 끝나는 거 아니야. 네 욕심에는 큰 대가가 있다는 걸 알아.